네, 드디어 찾은 것 같아요. 저 앞에 보이는 저 흰색 건물 바디앤브레인이라고 적혀 있네요. 네, 보이는 이 건물이 케리케리에 있는 단센터이네요. 자, 흰색 페인트 건물에 노란색 기둥에다가 저기가 바디앤브레인. 네, 보이죠? 아주 멋있습니다. 바디앤브레인. 보면은 예, 자, 이렇게 있네요. 어허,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예, 전화번호 나와 있고 인터넷 주소, 시간표도 나와 있네요.